다윗이 베들레헴에서 양을 치던 사람이었는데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 위문을 갔다 오라고 해서 치즈나 우유나 이런 것들 다 싸가지고 위문품을 싸가지고 이제 갔는데 골리앗 장군이 나와 도전을 합니다. 얼마나 소리가 컸던지 이런 PA 시스템이 있는 시대인 줄 아는데 하여간 그 소리가 산을 드릉드릉하고 울릴 정도로 막 하는데 그 소리가 나면 사람들이 기가 막혀가지고 맥을 못 쓰고 황호에 숨느라고 난리가 납니다. 어린 다윗이 가만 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옆에 있던 사람한테 물었습니다. 저놈이 저거 누구요? 모르니까. 누구라니? 이 사람 말도 말게. 좀 골리앗 장군인데 백전노장이야. 저 사람을 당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 지금 대왕께서는 저놈을 물리치게 되면 자기 딸을 준다고 방까지 내붙였지만은 누구도 나서는 사람이 없어. 벌벌벌벌 떱니다. 다윗이 이 말을 듣고 있다. 그래요. 세상에 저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저 하나님을 알지 못한 블레셋 장군 쪽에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까지 모욕할 수 있습니까? 저를 대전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다. 그래요? 그럼 내가 한번 하겠습니다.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군인이 이 말을 들을 때 귀가 번쩍 떴습니다. 아무도 골리앗의 도전자가 없던 터인데 이 청년이 나선다고 하니까 이 소식 얼른 사울 왕한테 가서 전했습니다. 사울 왕, 대왕이시여. 지금 골리앗을 대전하는 도전자가 나섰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지금 마음이 조마조마해가지고 어떤 도전자가 없나 해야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가운데 이렇게 사람이 없나 해서 속이 상해 있는데 도전자가 나섰다니까 너무 감격스럽고 좋아가지고 그래, 그 옷은 누군지 한번 좀 보자 해서 다윗을 왕궁으로 데려가게 됐는데 사울 왕은 기대가 컸습니다. 나도 키가 보통 사람보다 큰 키지만은 아마 저 골리앗을 저물리치겠다고 한 도전자는 골리앗보다 더 키가 큰, 큰 거구가 늠름하게 들어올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앉아있는데 골리앗의 도전자가 들어온다 하면서 저 앞에 문이 쫙 열리는데 들어오는데 조그마한 소년 아이가 아장아장 들어온단 말이에요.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야, 너 누구냐? 너 이름이 뭐냐? 네, 저는 이새 막내 아들 다윗입니다. 너 전쟁해본 경험 있느냐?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백전노장 골리앗하고 도전하겠다고 하느냐? 예, 저는 전쟁해본 경험은 없습니다만은 아버지의 양무리를 치는데 아버지 양무리를 치다가 맹수들이 달려붙게 되면 그 맹수를 내가 쳐물리친 경험이 있습니다. 맹수를 쳐물리친 하나님께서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한 할례받지 못한 저것들을 물리치지 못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면 저거 골리앗을 내가 물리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 말하는데 막 또박또박하고 눈이 반짝반짝한데 이게 보통 애가 아닌가. 그래, 그러면 너 지금 이대로 나가면 되겠느냐. 그러니까 내가 쓰던 투구라도 하나 쓰고 나가봐라. 걸어놔던 투구를 갖다 씌우니까 이 무거운 투구가 그래서 무거워서 주저앉을 정도예요. 아, 이거 내가 너무 무거워 쓸 수가 없어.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입던 갑옷이라도 좀 입고 나가라. 걸어놔던 갑옷을 갖다가 입히는데 뭐 월남 치마 입은 것보다 더 길어가지고 도무지 철철 끄는데 감당할 수가 없어. 사울이 큰 사람 아니에요. 근데 다윗은 어린 소년 아니에요. 소년 아니에요. 아이고, 도무지 내가 입지 못하겠어. 아, 그래. 됐겠어. 그러면 내가 쓰던 칼이 있는데 칼을 들고 나가라. 칼을 걸어놨던 걸 갖다 주니까 이게 드는 거는 것하고 메고 나가기도 그러고. 내가 이거 도무지 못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쓰는 무기가 있습니다. 너 무슨 무기냐? 나는 맹수와 싸울 때 물매를 쓰고 있는데 이 물매로 싸우겠어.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길 바라노라 하고서 내보냈습니다. 다윗이 나가다가 냇가에서 돌을, 떼끈떼끈한 돌 5개를 주워 주머니에 넣고서 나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골리앗이 나와 큰 호통을 치면서 도전을 거는데 이스라엘 진은 좀 물끼었는지 모래에 물끼었는지 조용합니다. 검은 게 하나 얼씬 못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나섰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이 가만 보니까 저쪽에 자기가 큰 소리 치게 되면 뭐 사람 기속도 하나 없이 옴짝 못하고 있었는데 뭐 하나 나온다고. 그래서 가만 보니까 사람은 사람인데 어린아이가 나온다고. 그래서 골리앗이 너무 기가 막혀서 하하하하, 야, 너희 이스라엘은 오죽인 사람이었으면 저 머리에 피도 안 맞는 아이를 내보내느냐? 또 가만 보니까 무장을 하는 거 나오는 게 아니라 막대기를 들고 나온다고. 너 사람을 뭘로 알고 그러냐? 내가 너 개로 하느냐? 너 막대기는 왜 들고 나오느냐? 이때 다윗이 전쟁 역사상 아주 유명한 얘기를 했습니다. 너 골리앗 분명히 들어라. 전쟁이 칼과 창에 있는 줄 너는 알지만은 오늘 너로 하여금 전쟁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을 내가 너로 하여금 보여주마 하고서 예비하고 있던 돌 중에 5개 중에 하나 가지고 물매에 올라가지고 조준을 하고 치는 이 돌이 날아가서 골리앗의 이마에 명중했습니다. 맞는 순간에 픽 하고 그대로 나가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거인 골리앗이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다윗은 완전히 승리했습니다. 옛날에는 장군이 죽으면 졸병들은 그대로 그저 다 도망갔습니다. 다윗이 키가 커서 이겼습니까? 다윗이 무기가 좋아 이겼습니까? 다윗이 전쟁 경험이 있어서 이겼습니까? 비교해 본다면 이건 족수가 되지 않습니다. 뭐 요새 아랍과 싸움이다마는 뭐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이 골리앗을 춤을 췄습니다. 이렇게 되니 다윗이 일약 이스라엘 민족의 영웅이 됐습니다. 또 사울은 약속한 대로 다윗을 사위로 삼았습니다. 자, 그런데 누가 시킨 것 아닌데 돌아가는 얘기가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 애들 노래하면서 이 노래가 자꾸 들려온다고. 이게 사울의 귀에 들렸습니다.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보다 더 위대하다 그 말 아니에요? 이 말을 들은 사울 왕이 좀 내가 사위 잘 맡았다. 정말 훌륭한 사위다. 기뻐하지 않고 이 권력자라는 게 그렇습니다. 더구나 독재자인 경우에 그렇습니다. 나는 천이고 다윗은 만이야. 이놈 봐라. 저게 언제 내 권력의 자리를 노릴지 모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나서게 됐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다윗이 멀리 도망갔습니다. 그 도망간 역사가 오늘 우리가 여기서 배경에서 나온 말인데, 도망가니 보통입니까? 수천 명을 다리고 잡으러 참 이잡듯이 하는데 다윗은 피해 다니니 얼마나 어려움이 많습니까? 그런데 한 번은 도망가다가 엔게디 굴 속에서 쉬고 있는데 캄캄한 굴인데 사울 왕이 그 무슨 일 용변을 보려고 들어왔는데 아비새 장군이 기회입니다. 아무도 안 보이는데 해치웁시다. 그러나 다윗이 그러지 않았습니다. 가만 놔둬. 저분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야. 하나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처분해. 손대지 마. 그리고 나갈 때 몰래 옷자락을 칼로 싹 뺐습니다. 그리고 나갔습니다. 나간 다음에 소리쳤습니다. 대왕이시여, 옷자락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당신을 해하려면 얼마든지 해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해하지 않고 옷자락만 잘랐습니다. 옷자락을 보십시오. 정말 옷자락을 보니까 이게 잘려나가거든. 자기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댔는데 이렇게 구원받은 거 생각하니 너무 감격해가지고, 야, 다윗 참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고맙다. 고맙다 했어. 자, 근데 이거 보세요. 사울이 그쯤 되면 그가 나를 해하려는 사람이 아니다 하는 걸 알아야 될 텐데 이 시기하는 마음이 계속 있어가지고 계속 쫓아요. 한 번 들판에서 피곤해가지고 잠을 자고 있는데 다윗과 그 일행이 몰래 들어가다가 보니까 뭐 그죠? 무방비 상태로 잠자고 있더라. 그래서 물병을 가지고 와가지고 소리를 쳤습니다.
아브넬 장군도 대왕을 지키려면 좀 똑똑히 지켜라. 어젯밤에 너희 잠자는데 그를 대왕을 죽이려는 사람이 갔다가 물병만 가지고 물병 어디 있나 봐라. 물병이 없거든. 이렇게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은 죽이지 아니하고 그가 내내 피해 다니면서 만일에 그들에게 잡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도 표현한 말씀 그대로 사자에게 토끼가 찢기는 것처럼 찢겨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태에 있는데도 하나님을 믿는 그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평안하게 살며 노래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통 중에서 부르는 노래는 고통을 이기게 합니다. 예수님도 고난 앞에 놓고 십자가를 앞에 놓고 찬미하며 감람산으로 나갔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억울하게 감옥에 수감되어 있을 때 밤중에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른 게 뭡니까? 어려움을 똑같이 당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려움을 당하는 속에 눈물을 흘리면서도 고통 속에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찬미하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신 말씀 1절 2절에서 보면 자신을 해하려는 사람들에게서 건져달라고 간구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는 모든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건져낼 자 없으면 저희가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이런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3절 이하에 보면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 무고히 빼앗았거든 원수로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내 영광을 진토에 떨어뜨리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비난을 받고 고소를 당한다고 해도 우리의 양심이 결백하게 되면 마음의 동요가 별로 없고 위로를 받는 법입니다. 전에 요셉 같은 사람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까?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그러나 성경 창세기를 자세히 읽어보세요. 분명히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했다. 더러운 죄에 누명을 쓰고 감옥에서 고생했지만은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 창세기를 보세요. 요셉은 그렇게 고생하는 자리에 있어서도 조금도 위축당하지 않았습니다. 늠름하게 살아가. 늠름하게 살아가. 고생을 하면서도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도 조금도 그는 위축당하지 않고 이렇게 늠름하게 살아갈 수가 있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했기 때문에. 다윗도 시편 23편에 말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해를 당하지 아니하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이 모든 어려움을 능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믿음과 착한 양심, 때묻지 아니한 양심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양심이 죄를 범하게 되면 자연히 가책을 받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아무리 존경하고 다른 사람이 아무리 칭찬한다고 해도 내 양심에 범한 죄는 이거 가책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다윗에게는 그의 입장을 호소할 만한 세상의 법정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날아가서 호소할 수 있는 하늘의 법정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다윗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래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여러분 세상 사람 몸에서 가슴 아파하고 괴로워하지 말고 나의 하나님, 내 억울한 모든 사정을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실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불러라. 환난 날에 누구 원망하지 말고 원수 갚을 생각하지 말고 환난 날에 나를 불러라. 내가 응답하겠고 그랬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왕관과 생명을 해하려는 음모를 꾸몄다고 해서 이렇게 억울함을 겪고 있었지만 다윗은 사실을 완전히 이 사실을 부인합니다. 그는 무죄함에 대해서 어떤 증거를 내놓았습니까? 아까 말한 대로 내가 당신을 죽이려고 했다고 할 것을 벌써 두 번씩 쉽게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만 봐도 알지 않습니까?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악을 선으로 갚고 우리의 욕망대로 살지 아니한다고 할 것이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 이상으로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6절 말씀에 뭐랬어요? 나를 위하여 깨서서 주께서 심판을 명하셨나이다. 8절에 뭐랬어요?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나를 판단하소서. 9절에 뭐랬어요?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시나이다. 11절에 뭐랬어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심이니이다. 12절에 뭐랬어요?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주가 그 칼을 가르시며 그 활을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13절에 뭐랬어요? 죽일 기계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 만든 살은 화전이로다 그랬습니다. 이 모든 여러 구절은 하나님이 심판을 말합니다. 우리 사람 사이에는 이런 억울한 일도 있고 해결하지 못할 일도 있지만 하나님은 다 보시고 결국 의롭게 정의롭게 심판하실 준비를 하고 있다 하는 그 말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12장 9절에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 27절에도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불확실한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누구나 다 첫째는 죽는 것입니다.
새벽부터 이런 말해서 대단히 미안합니다만 사실이기 때문에 말씀하는데, 여기 앉아 계신 분은 언젠가 한번 꼭, 나 죽으란 말은 아닙니다. 하나 죽습니다. 이거 믿습니까? 싫어요? 싫어요? 그냥 현실입니다. 어떻게 못합니까? 세상의 모든 것 다 누린 사람도 갑니다. 예외가 없어요. 한 번은 갑니다. 이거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 뭐 있어요? 심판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말씀했고 신약 성경에도 말씀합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합니다. 사도들도 가르칩니다. 알곡과 죽종이를 갈라놓을 때가 있다고, 묫양과 산양을 구별하게 될 날이 있다. 심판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17장 31절에도 바울이 아덴에서 전도할 때 이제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심판할 날짜를 정하여 두었다고 말씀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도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선악간에 그 행한 대로 갚음을 받으리라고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2장 16절에도 우리의 은밀한 죄가 하나님 앞에 드러나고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날이 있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성경도 말씀하지만 우리의 양심도 반드시 내가 행한 모든 일에 대해서 선악간에 보응을 받으리라고 하는 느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것이 심판에 대한 것. 심판에 대한 사상 기독교에만 있는 것 아니고 계시종교가 아닌 일반 종교에도 흔히 가르치는 진리입니다. 사후의 심판에 대해서 유대 사람뿐만 아니고 동양 사람이나 서양 사람이나 애굽 사람이나 헬라 사람이나 중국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누구에게나 비록 희미하지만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인간의 이성이 지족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심판이 정당하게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좋은 일한 사람이 오히려 억울함을 당하게 되고 나쁜 일 앞장서서 돌아가는 사람이 오히려 상급받는 이런 세상 아니에요. 이게 정확하게 심판이 안 돼요. 물론 재판소가 있긴 합니다만 재판이 정확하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기에 서양의 어떤 재판소에 보게 되면 동상을 만들어 놓았는데 판사가 저울을 따라가고 있어요. 저울을 가지고 저울을 요거 수평을 정확하다는 건 아니에요. 심판의 표준은 저울처럼 정확하게 하는 걸 말해요. 자, 그런데 자세히 보면 그 판사의 앞에 수건으로 눈을 가렸어요. 수건으로 눈을 가렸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려고 하는 게 이상은 이상이지만 현실이 그렇게 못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게 세상이에요. 하나님의 공의가 현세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만일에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이 형벌로서 심판하신다고 할 것이면 아마 세상에 살아남아있을 사람이 별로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이 벌 주었다고 하면 이 자리에 앉아있을 사람이 누구 있습니까?
그저 심판이 있다면 알리만큼 깨달으리만큼 세상에서 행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죽은 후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이성이 생각으로 타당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히 행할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세상의 법률을 얻어 벌하지 못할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가령 시기하는 죄 나쁜 죄인데 시기하는 죄 벌하는 형벌 법이 어디 있어요? 교만한 거 아주 나쁜 죄인데 교만한 사람 벌하는 법이 어디 있어요? 그러므로 사후에 공의가 완전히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주신 말씀 가운데 보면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칼을 간다 그래요. 칼을 가라. 그리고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활을 이미 당기고 있다. 예비한다. 죽일 기계를 예비한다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회개해야 됩니까? 실제적으로 회개해야 돼요. 세례 요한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어떤 분은 나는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말은 100번 1000번 하지만은 실제 회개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이 이건 가짜예요, 가짜. 회개가 아니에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지적으로, 정적으로, 의적으로, 인격적인 회개를 해야 합니다. 전적인 회개입니다. 나는 죄를 버리겠습니다만 이 죄는 버리겠습니다. 요것만은 조금 놔둬도. 전에 어거스틴이 회개하기 전에 어거스틴의 자매록에 보면 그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 내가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고 조금만 더 있다가 내일쯤 하겠습니다. 회개는 전적으로 해야 할 뿐만 아니라 회개는 당장 하란 말입니다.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했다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회개해야지, 회개해야지. 그러나 지금 할 거 없이 그저 세상 떠나기 전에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아, 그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매달린 강도도 그저 십자가 죽는 순간에 그 회개했더니 천당 갔는데 아무 죽기 전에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아주 약아 빠진 생각이에요. 죽기 전에 꼭 회개하고 갈 수 있다는 보장 우리 가운데 누구 받은 사람이 있어요? 넌 죽기 전에 회개하면 돼. 다 여기 오실 때 차 타고 오셨습니다. 난 차 탈 때마다 느끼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꼭 기도하곤 하는데 이 차를 집에서 떠나서 예배당까지 아무 사고 없이 완전히 오게 해준다고 보장 누구예요? 교통사고를 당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만 교통사고를 당하는 분이 내가 이 차를 갖고 가다가 교통사고 당한다 알고 가나요?
한국에서 어떤 글을 읽으니까 그런 대목이 있더라고요. 버스를 타고 가다가 그 버스가 그만 전복돼서 다 죽어버렸는데 사실 억울한 사람들이 많다. 누가 억울하냐? 어제 결혼식하고 신혼여행 가느라고 버스를 탔는데 그만 그 버스가 전복돼 죽었으니까 얼마나 억울하냐? 누가 억울하냐? 한 정거장 전에 내려야 될 사람인데 그만 졸다가 그 정거장 내렸으면 그런 일 안 당할 건데 한 정거장 더 가다가 그만 버스가 전복돼서 죽어버렸다. 억울하다. 우리가 언제 어떤 일을 당하는지 누가 알 수 있어요? 그러므로 회개는 언제? 지금 여기서 회개하라. 그래서 성경 권고합니다. 너희가 오늘날 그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거든 너희 혈기로 나를 시험하여 나를 탐지하듯이 너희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지어다 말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영이 인간의 죄를 깨닫게 하시면 지체하지 말고 회개해야 합니다. 리차드 박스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죄인이여 회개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당신이 회개하든 심판을 받든 그것은 당신에게 달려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회개하면 구원을 받을 것이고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 구절을 가지고 설교하면서 회개냐 심판이냐 하는 제목에도 말씀했는데 회개해서 영생을 얻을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심판을 받을 것이냐 하는 중요한 기로에 우리가 서 있다고 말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에 보면 내가 또 보니 죽은 자들의 물은 대속하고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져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져 있다라고 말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책들은 뭡니까? 각자 복수입니다. 각자가 쓴 책. 내가 생각한 거, 말한 거, 행한 거 모두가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책들이 펴져 있다. 그 책 펴져 있는데 그 책 내 앞에 내놓으면 변명의 여지가 없어. 내가 뭐 이렇게 이유가 없어. 그대로 생각한 거, 말한 거, 행한 거 그대로 다 있어. 자, 여러분, 이 기록대로 심판을 받는다면 받을 사람이 우리 가운데 누구 있습니까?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곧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이 책들대로 심판을 받는다면 우리는 다 멸망받아 마땅합니다. 그런데 다행한 것은 여기 또 다른 책이 있는데 그 책이 무슨 책입니까? 생명책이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범죄를 한 사람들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는 그 순간 우리의 이름이 어느 책에? 생명책에 녹명.
그러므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처럼 하나님의 공의에 아래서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로 하여금 모든 인간의 죄의 짐을 대신해서 형벌받게 했습니다. 아무리 죄가 많지만 그를 믿고 죄를 회개하는 사람은 죄를 용서해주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모든 더러운 죄를 다 씻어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용서 못할 죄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하나님이 구원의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내가 회개하고 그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했느냐, 그렇지 않으면 나대로 그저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6절에 보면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고 했습니다. 오늘 새벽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온전히 회개하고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된 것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